안녕, 내 이름은 동구. 난 서초동물사랑센터에서 그야말로 깨가 쏟아지는 삶을 살고 있다. 그곳에서 최소 일일 삼 깨를 하고 있지. 유기견이란 단어 참 마음에 안 들어. 이렇게 화려한 햇빛이 나를 감싸는데 말이야. 이제 나의 깨를 소개하겠다. 첫 번째 깨, 놀이터를 보여주지. 널찍한 공간과 바깥 풍경이 보이는 이 여유로운 안식처. 너 이쁜이들 잘 지냈나? 닭장처럼 갇혀있는 우리들을 상상했다면 아마 큰 코 단단히 다칠 거야. 보호 선생님이 오늘도 내 똥오줌을 정성껏 치우시는구만. 더 빨리 움직여. 어? 더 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 혹시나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암수컷 따로 놀게 한다고 하는군. 이야, 이 사람들 이거 조심성이 많은 거야, 융통성이 없는 거야. 응? 두 번째 깨는 바로 산책이다. 서초구의 아름다운 조경을 바라보며 걸을 때마다 가끔 여기가 뉴욕 센트럴 파크인지 헷갈릴 때가 있지. 물론 뉴욕은 가보지 못했다. 하하하하. 세 번째 나의 깨는 바로 목욕. 산책 후엔 이 모던하고 깔끔한 샤워실에서 내 하루의 긴장과 때를 씻어내곤 하지. 아하, 그, 그, 거긴 특히 조심하라고. 중상화하기 전까진 에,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는 곳이니까. <laughs> 아이고 시원하다. 음. 뭐라고? 요즘 누가 드라이기로 몸을 말리지? 난 드라이룸으로 몸 말린다. 이 뽀송뽀송하게 되살아나는 내 명품 털들이 보이나? 아이고 제발 그만 좀 해. 여기서 더 멋있어지면 안 된단 말이야.
동구야, 힘들어도 좀 참자. 이쁜 여자 강아지 돼서 좋은 집으로 가야지. 그치?
아? 그럼 내 이름은 왜 동구인 거야? 이건 악몽이다. 제발 이 꿈에서 깨. 아우. 가족으로 입양하고 싶은 입소견이 있을 경우 두 번의 아픔을 겪지 않게 직원과 상담 후 총 삼 회에 걸쳐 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입양 교육을 받으셔야 합니다. 서초에서 안전하게 행복하게. 이 캠페인은 서초구청과 도그티비가 함께합니다.